네, 안녕하세요. 앱톡입니다. 현재 Tstore에서 게임 순위 1위를 달리고 있는 게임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노니아 3인데요. 예전에 RPG 게임의 향수를 자극할 만한 귀여운 그래픽으로요. 게임하는 내내 즐겁고 흥미진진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 게임을 실행하시면요. 스토리가 전개됩니다. 장황한 스토리 설명이 시작이 되죠. 우선 제노니아 3라는 타이틀에서 알 수 있듯이요. 그 전 1과 2의 사연들도 구구절절합니다. 우선 이 제노니아 3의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요. 주인공인 카엘이 요정 루나와 함께 좋아하는 여자친구 프레이를 지키기 위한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요. 수련을 시작하는 이야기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자기도 모르는 사이 공간 이동을 하게 되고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모험을 하면서 적들을 물리치고 미션을 해결하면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이 장황한 스토리를 보다 보시면요, 좀 지겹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보다 보면요, 이 스토리를 차차 이해하게 되고 점점 더 게임에 몰입할 수 있는 좋은 동기가 되겠죠. 좌측에 있는 방향키와 우측의 OK키를 잘 이용하셔서요, 적들과 싸우고 그 적들이 죽으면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들과 싸우게 되다 보면요, 에너지가 다 소진해서 목숨을 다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 우리 카엘을 다시 소생시킬 수가 있는데요. 페널티를 얻지 않고 소생할 경우엔요, 스테이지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요, 약간의 비용을 지불하면요, 그 자리에서 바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를 이용하셔서요, 캐릭터의 현 상태를 파악하시고, 그리고 적들과 싸워서 얻은 무기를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전략을 잘 세우셔서 카엘을 지상계로 돌려보낸 모험을 성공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정보는요, 티스토어에서 제노니아 3로 검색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앱톡의 얌생이었습니다.